이건 알 수 없는 힘이 담겨있는 결정이야. 리사, 결정을 분석할 수 있겠어?
음, 내가 좀 볼게. 결정 내부에 오염된 이물질이 보여. 하지만 더 자세한 건 미안해. 지금은 결론을 낼 수 없어. 시간을 좀 주면 금서구역에서 자료를 찾아볼게.
그럼 앞으로 연구조사는 리사에게 맡길게.
응. 진전이 있으면 모두한테 알려줄게. 하지만 고대 문헌에 뭔가 대단한 게 있을 거라고 기대하지 마. 게다가 아, 아파. 결정 내부에 오염된 물질이 몸에 가까워지니 뭔가에 찔리는 것 같은 통증이 느껴져. 아, 그래, 그런 거였어. 신의 눈과 서로 배척하고 있는 거야. 그 오염된 힘이 우리 몸속에 있는 원소의 힘과 서로 배척하고 있어. 그런데 이해가 안 가는 게 있어. 너는 분명 원소의 힘을 쓸 수 있는데도 영향을 받지 않잖아? 어쨌든 이 결정은 귀염둥이가 가지고 있어. 우리가 맡아봤자 성가신 일만 늘어나니까.
정말 신기한 현상이야. 이 모든 것, 그리고 자신의 특이한 점에 대해서 뭔가 짚이는 건 없어? 예상하긴 했지만, 무리한 부탁일 수도 있겠지만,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명예 기사작이랑 나의 감사 인사를 받아주면 좋겠어.
페보니우스의 명예기사?
그리고 다시 한번 부탁할게. 이 수수께끼를 풀 수 있도록 우릴 도와줘. 풍마룡의 난동과 이상한 결정, 그 속에 숨겨진 답에 몬드의 평화가 달려있어. 바람의 힘이 너를 도와 진실을 찾아주길 빌게. 새로 알아낸 정보가 생기면 다시 여기로 찾아와. 기다리고 있을게. 그 이상하고 두꺼운 제복을 입은 사람들이 바로 우인단이야. 스네즈나야 왕국의 사절단으로 몬드에 왔지. 우인단과 엮이는 건 최대한 피해야 돼. 아무 상관없는 여행자라고 해도 녀석들과 엮이는 건 위험하니까.
어떤 자료든 열람하고 싶으면 도서관으로 와. 도서관 이용은 물론 무료야. 빌린 책을 제때 반납해야 한다는 것만 잊지 마.
음, 방금 빼먹고 말 안 한 게 있지 않아? 그때 분명 드래곤의 눈물 말고도 다른 걸 봤잖아. 그래, 바로 그 초록색 녀석 아직 기억하고 있네. 방금 아래에서 그 녀석과 같은 차림. 그치, 그치? 근데 왠지 보면 볼 초록색 녀석 흔적도 없이 사라졌네. 원소시아로 단서를 찾아봐. 벽에서 발자국이 끊겼어. 여기서 넘어간 걸까?
이건 아주 오래전 태고 시절부터 시작된 이야기야. 신들이 아직 살아 숨쉬고 있을 때 하늘에서 드래곤이 내려와 이 세상에 호기심을 품었어. 드래곤은 자신의 답을 찾고자 했지만 속세의 난잡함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지. 바람을 노래하는 자가 천공의 하프를 연주하면 하프는 그에게 하나하나 답해줬어. 드래곤은 호기심 가득한 아이였어. 아무런 걱정 없이 하늘을 활공했지. 그는 노래 가사에 귀를 기울였고 자신의 마음을 만물에 들려주고 싶어 했어. 노래하는 자와 드래곤은 전설이 되었고 세상은 암흑시대에 접어들었어. 사자의 이빨은 썩고 매는 더 이상 창공을 가르지 못할 때 사악한 드래곤 한 마리가 몬드성에 다가왔어. 고난은 성당을 뒤덮는 음울한 그림자여라. 탄식은 시인의 노래가 되어 울려 퍼졌고 노래의 부름을 듣고 돌아온 드래곤은 폭풍 속에서 악령과 사투를 벌였어.
천공의 드래곤은 독혈을 마시고 깊은 잠에 빠졌어. 오랜 시간이 흐른 뒤에 다시 깨어났지만 아무도 그를 알아보지 못했지. 인간들이 왜 날 이리도 미워하는 거지? 천공의 하프는 아무런 답을 해주지 않았어. 분노와 슬픔, 그리고 생명은 독혈과 함께 눈물로 되어 그의 눈가로 흘러내렸어. 노래가 더는 울려 퍼지지 않고 쉽게 악에 물들게 됐지만 천공의 하프는 여전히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지. 어, 너희는... 아하! 그때 드발린을 놀라게 해서 도망치게 만든 사람이구나?
음, 드발린? 그게 누구야? 음, 아, 생각났어. 하지만 사람들은 보통 풍마룡이라고 부르던데? 왜 그렇게 불러? 혹시 아는 사이야?
맞춰봐.
이봐, 얘 좀 이상해.
난 음유시인 벤티라고 해. 정확히 말하자면 몬드성에서 가장 인기 있는 음유시인 탑 텐에서 삼 년 연속 일 등을 차지한 사람이지. 내게 무슨 볼일이 있어?
우리를 알아봤으니 척하면 딱이잖아? 방금 풍마룡이 때문이지.
음?
이봐, 기억상실인 척하지 말라고! 그걸 꺼내서 보여줘도 돼?
오, 이건...
어? 결정이 정화됐잖아. 언제 이렇게 됐지?
이건 드발린의... 이건 풍마룡이 괴로워서 흘린 눈물이야.
눈물...
풍마룡도 예전엔 온순했어. 지금은 이렇게 슬픔과 분노에 차게 되었지만 여기 눈물 결정이 하나 있어. 정화할 수 있겠어?
에?
넌 역시 불가사의한 힘을 가지고 있어. 너처럼 특별한 사람이라면 나중에 반드시 음유시인이 부르는 노래의 주인공이 되어 널리 울려 퍼질 거야. 태양을 향한 곳에 서 있으면 영웅이 되고 태양을 등진 곳에 서 있으면 재앙을 초래하리. 아하, 하지만 지금은 너를 위해 노래를 만들 겨를이 없어. 굳이 토벌하지 않아도 드발린의 생명력은 빠르게 소진될 거야. 녀석은 분노로 자신을 불태우고 있어.
이봐, 그렇게 매정하게 굴지 마. 자수는 아직 일러. 내겐 다른 계획이 있어.
음, 그래서 그 계획이란 건 뭐야?
드래곤의 눈물을 보고 있으니 옛 친구가 생각나.
얘 친구?
<laughs> 난 그럼 이만 실례할게.
이봐, 어디 가는 거야?
몬드 건립의 상징. 그럼 안녕.
음, 넌 어떻게 생각해? 걔한테는 너도 이상한 사람일 거야. 게다가? 아, 목소리가 귀에 있다고?
여기 노래 가사는 지혜로 가득해.
난 전혀 모르겠는데. 근데 벤티가 방금 몬드 건립의 상징이라고 한 것 같은데? 나 알고 있어. 분명히 그 거대한 나무일 거야.
뭔가 어...
응, 바로 그 엄청 눈에 띄는 큰 나무. 너도 기억나지?
어? 네가 왜 여기에... 네가 따라올 거라 생각하긴 했지만... 바람의 신 바르바토스? 그 녀석은 이미 몬드에서 사라졌어. 이웃나라 리월의 바위의 신, 이나즈마의 번개의 신도 아직 존재하지만 몬드 사람들은 아주 오랫동안 그들의 신을 보지 못했어. 왜 바람의 신에 대해 묻는 거야? 드발...
아, 그건 말이지. 신이...
어? 모두 풍마룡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궁금해. 하지만 너무 급하게 알려주지 않아도 돼. 여긴 정말 오랜만이야. 몇 명은 내가 여기에 온 것에 대해 불만이 많은가 봐.
아, 바람 때문에 눈을 못 뜨겠어. 그런 생물은 미풍만 부는 평원에는 안 나타나는데. 혹시 그 초록색 녀석을 따라온 건가? 하, 그 녀석과 바람 원소의 관계는 너보다 더 깊은 것 같네.
휴, 바람의 방향이 바뀌면 영향을 받는 건 용뿐만이 아니야. 참, 아까 누가 드래곤의 과거를 말해줬다고 하지 않았어? 그래, 리사라고 하는 몬드의 학자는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맞아, 이런 상황까지 오게 된 건 둘 다 무력으로만 해결하려 했기 때문이야. 하지만 녀석의 증오는 절대로 인간들이 바람 사신수에게 제사를 지내지 않아서가 아니야. 타락 때문에 생긴 증오심이지.
타, 타락?
드래곤의 심장에 흘러들어간 검은 피가 그를 괴롭혀 편히 잠들 수 없게 했어. 그래서 이번에 깨어났을 때 녀석의 영혼이 심연 메이지의 저주에 쉽게 타락해버린 거야. 심연 교단은 사람이 아닌 것들로 이루어진 인류를 적대시하는 조직이야. 어디서 온 건지는 나도 잘 몰라. 그들이 인간 세상에 악의를 품고 있다 정도만 알고 있어. 황야의 추추족들도 그들의 하수인이야. 여기에 오기 전에 나도 드발린처럼 저주에 걸려 타락 중이었어. 하지만 우리가 지금 있는 곳은 몬드. 모든 것의 근원이자 건립의 상징이야. 나무 틈으로 불어오는 바람에서 좋은 향이 나. 너와 그늘진 나무 밑에 있으면 아까 드래곤의 눈물처럼 정화되는 기분이야. 후, 좀 나아졌어.
그래서 어쩌다가 중독된 거야?
그건 말이지. 전에 드발린과 대화하려다가 방해받는 바람에 그래서 드발린의 저주를 풀긴커녕 내가 심연의 독에 당했어. 맞아. 사과하는 의미로 나랑 몬드 대성당에 같이 가줘.
몬드 대성당? 가서 뭐 하려고?
가서 천공이라는 하프를 받아와야 하거든.
그러니까 아까 말한 천공은 대체...
바람의 신 바르바토스가 연주하던 하프인데 몬드 최고의 보물이야. 천공의 하프만 있다면 드발린을 악몽에서 구할 수 있어.
그것만 있으면 정말 풍마룡을 멈출 수 있는 거야?
물론이지. 난 세계 최고의 시인이니까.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에도 내가 모르는 노래는 없어. 내 눈을 봐. 되게 믿음직하지 않아?
그러면 어떻게 하면 천공의 하프를 얻을 수 있는 거야?
대성당의 안전한 곳에 모셔져 있다고 들었어. 가서 상황을 살펴볼 거야. 관심이 있으면 따라와도 돼. 내가 하는 거 잘 봐. 수녀 누나, 안녕. <laughs>
바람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어린 시인, 무슨 일이죠?
사실 몬드성을 위기에서 구할 비밀을 알고 있어.
네? 역시 바람신의 가호가. 하지만 이 일은 기사단에 알려주세요. 저처럼 평범한 수녀가 무슨 도움이 되겠어요?
<laughs> 누나도 도와줄 수 있어. 어, 천공의 하프라던가 하프만 있다면 풍마룡을...
돌아가 주세요.
어?
풍마룡이 제 아무리 흉악하더라도 단장 대인께서 마음만 먹으면 토벌을 못할 이유도 없죠.
그건 안 돼. 그렇게 되면 풍마룡은 죽잖아.
동풍을 거역한 어리석은 짐승. 바람의 신께서 돌아오시더라도 쉽게 용서하지 않으실 거예요.
음... 아, 저기 누나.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꼬마 시인. 이 아이가 누나라고 부르니까 알 수 없이 기분이 좋아. 이상하네.
후, 하는 수 없지. 더는 못 참아. 독실한 신도여, 기뻐하라. 이 몸이 바로 바람의 신 바르바토스이니라. <laughs> 놀랐지? 놀라서 울고 싶지? 드디어 모시는 신을 만났는데 어때? 감동했어?
다른 볼일이 없으시다면 전 처리할 서류가 있어서 이만.
야! <laughs> 수녀 누나가 뒤도 안 돌아보고 갔어. 그래도 목적은 이미 달성했어. 누나가 대성당에 천공의 하프가 있다는 사실을 부정하지 않았잖아. 그럼 기사단에서 가장 핫한 신인인 네가 한번 해볼래?
바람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네, 알아요. 그날 엠버와 함께 몬드를 구했던 사람이죠. 어쩐 일로 오신 거죠? 단장 대인께서 주신 업무인가요? 그렇군요. 의심하는 건 아니지만 방금 전 수상한 시인이 하프를 빌리면서 자신이 바르바토스라 헛소리를 하더군요. 무슨 꿍 천공의 하프는 마음대로 사용할 수 없어요. 지금은 하르파스툼 축제 때만 사용하죠. 빌릴 때는 단장, 주교님, 그리고 시민대표의 동의와 서명이 필요한데 기사단의 서류는 가져오셨나요?
이봐!
아무튼 서류가 필요한 일이에요. 다른 일 없으시면 전 바빠서 이만.
휴, 역시 안 되는 건가?
여, 역시라니?
그냥 기사단의 슈퍼 신인으로서 자격이 있는지 확인하고 싶었을 뿐이야. 용사가 마을에 온 김에 겸사겸사 귀중한 보검을 가져갔다. 어때? 후세에 전하기 딱 좋은 노래잖아?
흥, 그런 비유는 실례잖아, 음유시인.
오해야, 오해. 몬드에 대해 실망했을 뿐이라고. 용사에게 보검을 아까워하다니. 음, 대놓고 빌리긴 힘들 것 같네. 아무래도 다른 수단이 필요할 것 같아. 자, 각자의 의견을 충분히 존중해 줄 테니 마음껏 말해봐. 어떻게 훔치는 게 좋겠어? 괜찮아, 편하게 말해봐. 그래야 좋은 아이디어가 나오지. <laughs> 주제에서 벗어났잖아. 사실 이 일은 나보다 네가 더 적합해. 난 노래 말곤 잘하는 게 없단 말이야. 게다가 난 몬드에 아는 사람도 없어. 잡히면 처벌받을 게 분명해.
물건 훔치다 잡혀도 억울할 건 없지.
하지만 넌 달라. 넌 몬드의 한 공헌도 있고 기사단 미래의 스타잖아. 걸리면 잘 변명해봐. 그냥 넘어갈 수도 있을 거야. 게다가 여기 경비병은 밤에 바로 퇴근하는 것 같아.
<laughs> 이 시기를 이용하면 실수할래도 할 수 없겠어.
걸릴 걸 염두에 두고 추천한 거야?
어떻게 생각해? 음, 그렇게 말하긴 했지. 왜? 어? 이유가 뭐지?
과거에 대한 이야기는 나중에 천천히 말해줄게.
뭐?
어? 누구지? 사라졌어!
꼼짝 마! 뭐하는 짓이냐?
들켜버렸어! 도망쳐! 으아! 들켰어! 빨리
어? 빨리 날 따라와.
다이루크 어르신, 이번 주 장부입니다.
역시 이번 폭풍으로 장사에 큰 타격을 입었군.
빨리 이 재앙이 지나갔으면 좋겠네요.
주인장, 우리 좀 은밀한 곳이 필요한데.
이 층으로 가봐. 이 층엔 사람이 적어. 하지만 넌 음유시인이잖아. 눈에 띄는 자리가 좋을 텐데.
<laughs> 공연은 다음에 하고 먼저 올라갈게. 나중에 봐.
저들을 잘 감시해. 저 시인은 뭔가 수상하단 말이지. 무슨 상황인지 알아봐야겠어.
음, 누구에게 물어보시려고요?
몬드성의 경비병들에게 물어봐야지. 왜 아직 안 올라갔나?
다이루크 어르신, 좀도둑 둘 못 보셨나요?
무슨 일인가? 왜 이렇게 많은 사람이 출동했지?
소식 못 들으셨나요? 좀도둑 둘이 천공의 하프를 훔쳐갔습니다.
어, 그거 참 이상하군.
그러게 말입니다. 천공의 하프는 바람의 신께서 친히 연주하신 보물입니다. 그렇게 귀한 문화유산을...
팔 수도 없는 물건을 훔칠 바엔 차라리 내 술 저장실을 털고 말지.
어, 어.
아, 실없는 소리를 해서 미안하네. 하나는 노랗고 하나는 초록색인 두 놈이 저쪽으로 간 것 같네.
감사합니다, 다이루크 어르신.
오늘은 뭘 마실까?
찬장 뒤에서 찾아낸 술을 내려놓지 그래.
차가운 걸 마시고 싶어.
그것보다 내 질문에 잘 대답해야 할 거야.
먼저 좀 마실게. 계산한다니까. 공연으로 갚을게.
아직 술을 살 수 없는 나이 같은데.
그건 걱정하지 마. 내가 처음 술을 마셨을 때 당신은 저 사람은 누구냐고 물으려 했지? 필시 이분이 바로 다이루크 어르신일 거야. 술집 주인장 배후에, 아, 그러니까 더 높은 주인장. 아주 유명한 사람이야. 참고로 난 이 사람 술집에서 빚은 민들레주를 좋아해. 대부분 돈이 없어서 잔으로밖에 못 마시지만.
방금 경비병한테 좀도둑 이야기를 들었는데 천공이 하프를 훔치려 하다니 대단하군. 바보라면 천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한 바보 중에 바보지.
우리가 훔친 게 아니야. 이건 오해야.
이쪽은 기사단에 떠오르는 샛별이야. 이런 사람이 왜 몬드의 성물을 훔치려 하겠어?
떠오르는 샛별? 아, 그게 바로 자네였군. 그래, 이 음유 시인과는 친한 사이인가? 음, 여행자의 신분으로 위기에 빠진 몬드에 도움의 손길을 뻗다니. 이런 사람이 기사단에 들어가다니 아깝구만. 페보니우스 기사단은 풍마룡 문제에 계속 몸을 사리고 있어. 일 처리가 아주 비효율적이야. 외교적으로도 우인단에 밀리고 또 보수적이고. 참, 그만두지. 나도 더 이야기하기 싫으니.
보아하니 다이루크 어르신은 페보니우스 기사단을 무척 싫어하나 보네.
가려는 길이 다른 것뿐이야. 몬드라는 이 도시에 나도 바라는 게 있거든. 그럼 내 질문에 대답해. 어째서 천공의 하프를 훔치려 했지?
정말 알고 싶어? 기사단과 관련된 성가신 일에 말려들 수도 있는데?
괜찮아. 나야말로 기사단의 성가신 존재이니까.
그럼 내가 진실이 담긴 이야기를 노래하면 믿어줄 거야?
상황을 보고 판단하지.
그럼 내 연주에 비용을 지불할 테야.
보수는 오모라부터야. 네
좋아. 그럼 한 곡 뽑아볼게.
아까의 서사시는 대체... 이건 중요한 비밀인데 왜 내게 이걸 알려주는 거지?
왜냐고? 음, 바람의 흐름이 바뀌고 있으니까. 어때, 다이루크 어르신?
재미있군. 내게 시간을 줘. 다리를 놔줄 테니. 이방인, 자네는 기사단 일원이라 의심을 받지 않는 것 같아. 수배 전단에는 금발이라고만 나와 있으니까 경비병들에게 발각되지 않을 거야. 하지만 음유 시인은 술집 밖으로 나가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알았어. 난 술집이 마음에 들어.
그럼 내일 밤 술집 영업이 끝나면 여기서 만나지.